로마 제국의 몰락은 세계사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 중 하나입니다. 로마 제국은 동서로 나뉘어 서기 476년 서로마 제국의 멸망으로 흔히 로마 제국의 몰락을 지칭하지만 동로마 제국은 이후에도 1000년 가까이 유지되었습니다. 로마는 점차 정권이 부패하고 황제가 자주 교체되며 정치적 혼란이 지속되었습니다. 로마 경제는 노예 노동에 크게 의존했으나 정복 활동이 감소하면서 노예 공급이 줄어들고 경제적 위기가 심화되었습니다. 전염병, 기근, 전쟁 등으로 인해 인구가 급감하면서 경제와 군사력 유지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기독교의 국교화는 로마 전통 종교 및 사회 구조에 큰 변화를 가져왔으며 군사와 정치적 집중력에 영향을 미쳤다는 시각도 있습니다. 로마 제국의 몰락은 단순히 하나의 국가가 사라진 사건이 아니라 중세 유럽의 탄생과 서양 역사 전반에 걸친 큰 변화를 예고한 중요한 전환점으로 평가됩니다.